함께 기도해요. 기도해 홈즈.
오늘도 변함없이 아홉 시 기도의 홈즈에 오신 갈보리교회 성도님들께 그리스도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이 차 세계대전 후 천구백사십구 년 독일은 동서로 분리되는 아픔을 겪습니다. 나라가 둘로 나뉘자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동독의 시민들이 자유를 찾아 서독으로 탈출하게 됩니다. 이에 동독은 천구백육십일 년 베를린 장벽을 쌓습니다. 이 거대한 장벽은 가족과 친척, 친구들을 더 이상 만날 수 없도록 갈라놓았습니다. 자유를 찾아 장벽을 넘는 사람들은 처참한 모습으로 죽어갔는데, 기록에 의하면 장벽을 넘다 붙잡힌 사람은 육만 명, 이 중에서 죽음을 맞이했던 사람들은 천이백 명가량 되었습니다. 이 고통과 슬픔을 부둥켜 안고 동독의 시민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도 모임은 점점 커갔고 이 기도의 불길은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국경의 개방과 천구백구십 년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기도는 거대한 장벽을 뚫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가져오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다시 한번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다시 한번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 시간 교회학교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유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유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예배를 통해 어린이들이 경험하게 하시며 그 기쁨과 감사로 늘 주님 안에 있기를 소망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유년부 친구들이 어디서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유년부를 섬기는 선생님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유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유년부 담당 교육자와 교사 모두에게 성령에 충만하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초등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초등부 교사들이 비대면 시대에 적합한 교사들로 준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초등부 가정의 학부모님들이 각 가정의 영적인 교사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순전한 저널 주니어를 통해 각 가정과 교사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고 무장되게 하옵소서. 초등부 담당 교육자와 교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셔서 부서의 사역을 잘 준비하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중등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비대면 예배의 상황에서도 중등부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는 열심을 갖게 하옵소서. 중등부 교사들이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말씀과 복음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잘 섬기게 하옵소서. 중등부의 모든 교사와 학생이 함께 모이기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과 생명 양육의 사역에 힘쓰도록 필요한 힘과 능력과 용기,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중등부 담당 교육자와 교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셔서 부서의 사역을 잘 준비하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